대표와 연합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전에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올라오는 하나의 사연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부산의 한 청취자가 라디오 프로에 사연을 올렸는데 사연의 내용인즉 초등학교 3학년 딸을 둔 어머니였는데 어느 날 딸아이가 학교에서 집으로 왔는데 하염없이 막 서럽게 엉엉 우는 거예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늘 초등학교 반장 선거에 이 딸아이가 반장 후보로 올랐다가 떨어져서 그만 집에 와서 서럽게 울었던 거죠. 어머니가 달랬어요. 아이, 그럴 수도 있지. 반장 선거 다음에 나중에 다시 도전해도 된다고 하면서 달랬는데, 그런데 딸아이가 울음을 그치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묻고 이야기를 더 들어보니 여기에 사연이 있었네요. 사연은 이 딸아이가 친구들의 추천으로 반장 후보에 올랐는데, 그런데 몇 명의 반장 후보들이 이제 반장 연설을 하기 위해 따로 모여서 회의를 하는 중에 자기들끼리 무의식 중에 이런 얘기를 했더라는 거예요. 야, 너 반장 되면 너네 엄마는 우리 반에 무슨 간식 넣어준다니? 우리 엄마는 햄버거 세트, 빅버거 세트 넣어준다는데 너네 엄마는 뭐 넣어준대? 그 이야기를 들은 딸아이가 조용히 선생님께 나아가 이야기했대요. 나 반장하기 싫다고 후보에서 빼달라고 후보 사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 딸아이는 반장이 무지무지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우리 집은 돈이 없으니 이 간식 이야기에 엄마가 많이 속상해 하실 것 같아 자기가 알아서 반장 후보에서 빠지겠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자, 이 사정을 다 듣고 난 어머니도 속상했어요. 그래서 딸아이를 꼭 안아주었는데 자신도 너무 속상해서 남편에게는 말도 못하고 이렇게 익명으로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요즘 초등학교 반장 선거가 이렇다는 거죠. 근데 이 정도는 약과고요. 요즘 초등학교 반장 선거 때문에 반장 선거 연설문을 작성하고 발표하는 것을 돕는 그런 목적의 학원도 개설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해마다 학기마다 반장 선거 처리되면 한 일주일 정도 학원에서 반을 개설하고 학생들을 받는다는 거예요. 돈을 받고 반장 선거 연설문을 작성해주고 연설을 잘 할 수 있도록 스피치 전문 학원 강사가 이를 돈을 받고 도와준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사진 한 장 보여주실래요? 제목이 뭐로 되어 있습니까? 반장선거 연설문으로 되어 있죠. 반장선거 연설문을 작성한 거예요. 그런데 가운데 빨간색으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비즈폼이라고 되어 있죠. 저 비즈폼이 뭐냐면 인터넷 사이트예요. 유료 사이트예요.
돈을 내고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필요한 서류 양식들, 뭐 서류들 이런 것 다운받을 수 있고요. 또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레포트도 잘 올라와요. 책 서평이라든지 책 요약이라든지 뭐 이런 자료들이 많이 올라와서 대학생들도 돈을 내고 유료로 가입해서 자료들을 다운받는 곳인데 그 자료들 가운데 초등학교 반장 선거 연설문이 올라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학생들이 돈을 내고 이 사이트에 유료로 가입해서 이 중에 반장 선거 연설문을 다운받아서 자기가 쓴다는 거죠. 다음 사진 보여주실래요? 거기에 보면 이런 것들도 있다는 거죠. 목적과 주제와 소재에 맞게끔 반장 선거 연설문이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제 눈에 들어온 건 두 번째, 믿음으로 나선 반장 선거. 이 학교가 아무래도 미션 스쿨이었던 것 같아요. 크리스찬 아이들이 믿음으로 반장 선거 연설문 작성할 때 이런 예시로 작성해 준다는 거죠. 그 옆에 보니까 치과 의사 같은 반장이 되겠다는 내용, 진공청소기 같은 반장이 되겠다는 내용, 이런 다양한 주제 연설문을 모아놓고 누구든지 선택해서 돈을 내고 다운받을 수 있게 했다는 거죠. 아주 유명한 반장선거 연설문이 있어서 여러분께 한 가지 소개할게요. 한 초등학교 반장선거에 한 학생이 나와서 연설로 이 연설로 바로 반장선거에 뽑혔다고 해요. 어떤 연설을 했냐면 학생이 앞에 나와서 연설을 시작하는데 갑자기 종이 한 장을 딱 꺼냈어요. 그리고 종이 한 장을 들고 아이들에게 이 학생이 이렇게 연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이가 몇 장으로 보이십니까? 그랬더니 아이들이 대답합니다. 한 장! 그러자 이 종이를 반으로 쭉 찢더니 다른 한쪽을 들고 또 물었어요. 여러분, 이건 몇 장으로 보이십니까? 그랬더니 아이들이 뭐라고 그랬겠어요? 반장! 그랬더니 그 반의 반장을 또 북 찢더니 그걸 보이고 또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이건 몇 장으로 보이십니까? 반의 반장! 저도 이렇게 이 반의 반장이 되겠습니다. 압도적인 표차로 반장에 뽑혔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아이들 수준이 그렇겠죠. 전주에 있는 유명 명문고등학교 상산고등학교가 있죠. 유명한 명문이라고 하는데 그 학교는 수학을 특히 잘하는 학교로도 유명했답니다. 그래서 그 학교에서 전통적으로 그 학교도 이제 반장을 뽑을 테죠. 반장 투표를 하는데 수학을 잘하는 고등학교답게 어느 반에서 투표용지의 답이 이렇게 적혔다는 거예요. 사진 한 장 보여주실래요? 투표용지에 이름을 쓰거나 번호를 써야 되는데 다 수학 공식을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 수학 공식을 풀면 1, 2, 3, 4 이렇게 번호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렇게 투표용지에 저렇게 답을 썼다는데 답이 아니죠. 투표를 한 건데 기중에 보니까 영어로도 돼 있어요. 달을 영어로. 아마도 반장선거 후보에 나온 친구가 문씨였나 보죠. 문.
참고로 우리 교회 다음 주 항존직 투표 때는 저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무효표입니다. 그럼 우리 원로 장로님이 아무리 관대하게 해주셔도 저 표는 유효표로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투표용지 보여주실래요? 투표용지 이렇게 생겼고요. 저기에다가 빈 칸에다가 사람 인자, 기표소 안에 들어가면 저 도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 때 다 해보셨죠? 저 도장이 있어요. 저 도장을 빈칸에 잘 맞게 찍으시면 돼요. 네. 참고로 저대로는 안 나옵니다. 교역자들은 후보 아닙니다. 저기다 찍으셔야 되는데 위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5명까지 기표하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5명까지만 기표해야 유효표예요. 6명 찍으시면 안 됩니다. 5명. 그리고 그러면 목사님 4명 찍어도 되고 3명 찍어도 됩니까? 물론 되는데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5명 다 찍으셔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1차 투표를 우리가 당위가 1차 투표로 제한하거나 혹은 까다로운 규정으로 후보를 압축해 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후보자의 1차 투표 후보자에 오릅니다. 나이가 되고 조건이 되면 출석만 하면 다 올렸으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요, 뭐가 중요하냐면 1차 투표가 제일 중요해요. 1차 투표 때 어떻게든 1차 투표 때 많은 표를 얻어서 1위부터 7위까지 올라야 그 다음 2차 투표, 3차 투표 때 대상이 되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5명 투표하라고 하면 5명 다 투표 꼭 하십시오. 여러분 꼭 그렇게 투표하셔야 우리 교회 일꾼들이 제대로 뽑힐 수 있어요. 자, 반장이라는 것, 그 반의 대표를 의미합니다. 그 반의 대표고 학생들의 대표가 되는 것이 반장이에요. 그러면 그 반을 대표하는 반장과 그 반의 아이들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누가 반장을 하든지 그 반 아이들과 아무 상관이 없을까요? 아니요, 상관이 있어요. 누가 반장이 되느냐에 따라 그 한 달간 얘네 반으로 들어오는 간식이 달라져요. 햄버거가 들어오느냐, 치킨이 들어오느냐, 피자가 들어오느냐 달라진단 말이죠. 관계가 있어요. 누가 반장을 하느냐에 따라 그 반 생활이 달라져요. 대표라는 것이 그렇죠. 대표라는 것은 우리를 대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대표의 행동 하나하나가 사실은 우리와 다 직접적인 연관이 있게 됩니다. 반장이 그렇고요, 대통령이 그렇고, 시장이 그렇고, 군수가 그렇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 누가 시장이 되느냐에 따라, 누가 군수가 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영향을 받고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도 다음 주에 있을 항존직 투표 매우 매우 중요해요. 누가 장로가 되느냐, 누가 권사가 되느냐, 누가 안수집사가 되느냐에 따라 장수교회 앞으로의 또 다른 100년의 역사가 다시금 새롭게 쓰여지게 될 겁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투표에 임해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꾼들을 잘 선택하는데 우리의 손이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꼭 기도하시며 다음 주 투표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대표로서의 영향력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본문을 통해 한번 살펴보았죠.
아담이 우리 인간을 대표하게 되었다고 그랬어요. 비록 우리가 아담을 대표로 뽑진 않았지만 우리 모두 아담의 후손이라는 사실에서 아담이 우리의 법적 대표가 되었다고 했어요. 그런 아담이 우리의 법적 대표의 위치로 하나님과 선악과 언약을 맺었고 그리고 그 언약을 어기고 죄를 짓게 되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 지은 아담의 죄는 아담에게서 끝난 것이 아니라고 했죠. 아담은 바로 우리의 법적 대표고 그의 후손이었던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이 아담의 죄를 짓고 태어난 원죄, 그런 존재가, 죄를 지은 존재가 되었다고 했어요. 아담이 우리의 대표이기에 아담의 범죄는 곧 우리 모두의 죄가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아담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의 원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는 사망이 들어오게 되고 그 사망이 죄를 지은 우리 모든 인간을 사망의 종노릇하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자, 그와 똑같은 원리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고 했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대속하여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는 원죄를 포함한 모든 죄의 대속의 은혜를 얻게 되었다고 했죠. 전혀 죄가 없으신, 즉 원죄를 갖고 있지 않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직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 사망의 땅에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담을 첫 사람으로 모든 인간의 대표가 되어 죄를 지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으로 역시 우리 모두를 대표하여 생명을 얻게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는 두 개의 영역이 존재하고 있었다고 그랬죠. 사망의 영역이 존재하기도 하고 또한 동시에 생명의 영역이 존재하기도 했어요. 우리 모두는 우리 모두를 대표하는 아담으로 인해서 사망의 죄와 권세로 갇혀서 사망의 영역에 존재하는 있는 존재이기도 하고 또한 동시에 우리 모두를 대표하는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부활과 영생의 삶으로 인도되는 생명의 영역에 존재하는 존재가 되기도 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 내용을 오늘 우리 본문은 18절 한 구절 말씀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해요. 우리 다 함께 18절 말씀 영상을 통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그렇죠. 오늘 우리 본문 로마서 5장의 말씀은요, 온통 이 주제로 가득해요. 그런즉 한 사람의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사실은 우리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는데 원어의 의미는 조금 달라요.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르렀다고 했는데 원어의 의미에 의하면 이 많은 사람은 πάντας ἀνθρώπους라는 단어로 쓰여져 있어요. ἀνθρώπους는 사람들이란 뜻이고요. πάντας는 무슨 뜻이냐? 많은이란 뜻이 아니에요. πάντας는 모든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원어에 가깝게 직역하면 그런즉 한 범죄로 모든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다.
자, 이것이 가능해진 원리는 뭘까요? 무엇 때문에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한 사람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정죄함에 이르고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로 어떻게 모든 사람이 다 영생의 길로 갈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이런 원리, 이 원리는 단 한 가지, 바로 대표의 원리 때문에 그래요. 대표의 원리. 아담이 우리의 법적 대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담의 범죄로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정죄 이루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 의롭다 칭함을 받고 구원과 영생의 길로 갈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것이 가능하게 된 유일한 이유, 이 세상이 사망의 영역인 동시에 생명의 영역이 되기도 하는 이 이유는요, 아담도 우리의 대표이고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의 대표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그런데요, 오늘 우리 본문 18절에 보면 우리 대표로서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에 대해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18절 다시 한번 볼까요? 아담도 행동을 하고 예수님도 행동을 했는데 아담의 행동은 뭐로 표현하고 있어요? 한 범죄로 표현하고 있고요. 예수님의 행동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한 의로운 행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아담은 범죄 행위로, 예수님은 의로운 행위로 우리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담은 범죄이고 예수님은 의로운 행위라고 기록하는 거죠. 왜 이렇게 달리 구분했을까요? 제가 질문을 어렵게 해서 그런데 너무 간단하죠. 아니 목사님, 그러면 아담이 의로운 행위를 하고 예수님이 범죄를 했겠습니까? 아니지 않아요. 이게 맞아요. 아담은 분명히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불순종으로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지었어요. 범죄 행위예요. 그에 반해 우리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죄 없으신 의로운 대속의 죽음을 행하신 의로운 행위가 맞지요. 중요한 것은요, 아담의 행위와 예수님의 행위가 다르다는 거예요. 아담은 범죄를 저질렀고 예수님은 의로운 행위로, 이 둘은 절대로 절대로 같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담의 행위와 예수님의 행위는 절대로 절대로 같은 행위가 아니었어요. 절대로 절대로 같은 수준의 행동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 다 함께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담의 행위와 예수님의 행위는 전혀 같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담은 불순종했지만 예수님은 순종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담은 범죄했지만 예수님은 의로운 행위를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둘은, 아담과 예수님은 절대로 같은 행동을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이 말씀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너무나도 당연하고 너무나도 마땅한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고 바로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는요, 아담의 원죄로 그리고 우리 자신의 죄로 우리 모두는 사망의 권세에 놓여 사망의 종노릇 하는 존재가 되어야 했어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또한 동시에 생명의 권세에 이끌려 생명의 왕노릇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세상은 그래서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주장하지만 또한 동시에 생명의 권세가 우리를 영생의 삶으로 이끌고 계시다고 했어요. 왜죠? 왜 그렇게 되는 거죠? 왜 이 세상은 사망의 권세도 있고 또한 동시에 생명의 권세도 존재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요, 대표의 원리 때문에 그랬다고 그랬어요. 아담이 우리의 대표이듯이 또한 동시에 예수님도 우리의 대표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담으로 인해 우리가 사망의 권세에 이끌려 사망으로 갈 수도 있지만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부활과 영생의 생명의 길로도 나아갈 수 있게 되는 단 하나의 원리, 그것은 아담도 우리의 대표이고 예수님도 우리의 대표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만약에, 정말 만약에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질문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아담이 우리의 대표인 것은 우리 조상이니 당연한 것으로 여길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대표가 되는 건 맞나요? 아담이 우리의 대표가 아담이었듯이 또한 동시에 우리 대표가 예수님이 될 수 있느냐 말이죠. 왜 아담이 우리의 법적 대표가 될 수 있었습니까? 우리 모두는 아담의 혈통을 따른 후손이니까 그렇죠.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우리 배에 배꼽이 있는 한 우리는 반드시 누군가의 혈통을 따라 이 세상에 태어난 존재이고 그 혈통을 따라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분명히 배꼽이 없는 아담이 존재하겠죠. 그러니 아담이 우리의 법적 대표가 된다는 사실에는 이론의 여지가 없어요. 자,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대표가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가 맞나요? 예수님이 어떻게 저와 여러분들의 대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의 배꼽의 혈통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우리 위에도 예수님이 나오게 되는 걸까요? 혹시 유대인이라면 그렇게 주장할 수도 있지 모르겠네. 유대의 혈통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누가 나와요? 예수님이 나오고 다윗이 나오고 모세가 나오고 아브라함이 나오겠죠. 그런 의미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대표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만약에 유대인들에게 이러이러한 이유로 예수가 너희의 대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한다면 아마 유대인들은 지금 당장 입에 거품을 물고 쓰러질 거예요. 왜요? 그 예수를 자신들의 손으로 죽였으니까. 그러면 동양의 끝에 한참이나 떨어져 있는 우리 대한민국 장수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의 대표가 되실 수 있는 것일까요?
천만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어디로 보나 예수님은 절대로 절대로 우리의 대표가 되실 수 없어요. 왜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 아닌가요? 하나님과 동등이신 삼위일체 하나님 아니신가요? 동정녀 탄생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3년의 공생애 기간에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푸신 분이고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인데 그런 분이 어떻게 우리와 같은 우리의 대표가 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착각이에요. 예수님과 우리는 존재가 다르고 차원이 달라요. 가장 결정적인 이유로는 우리는 우리의 법적 대표 아담이 저지른 범죄를 우리도 저지를 수 있지만 어쩌면 지금도 불순종의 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이 세상을 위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그렇게 죽을 수 있는 의로운 죽음을 이룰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설령 지금 당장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다 하더라도 그건 절대로 절대로 모든 인류를 위한 구원의 의로운 죽음이 될 수 없어요. 왜요? 우리에게는 죄가 있으니까. 천만에요. 절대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대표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대표는 아담일 뿐이에요. 끊임없이 죄를 짓고 죄를 쫓고 죄와 함께 그렇게 살고 그래서 사망의 늪으로 끌려 들어갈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우리의 대표로, 그래서 그분의 의로운 행동의 결실인 부활과 영생의 생명의 열매를 우리가 어떻게 같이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럴 수 없어요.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제발 제발 헛된 망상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표가 되실 수 없는 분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가 되실 수 없는데 우리는 어떻게 그분이 열어놓으신 부활과 생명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이 한 가지 더 있어요. 그 원리는 대표의 원리와 함께 오늘 설교 제목처럼 연합의 원리가 그것이에요. 아담은 연합이 필요 없어요. 우리의 혈통이 아담의 후손인데 뭐가 좋다고 아담에게 연합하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연합해야 돼요. 왜? 우리의 대표는 아담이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대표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연합해야 돼요. 닮아가려고 노력해야 돼요. 사망의 권세, 사망의 영역에 있는 우리가 생명의 권세, 생명의 영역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길을 여신 예수님과 연합해야 돼요. 연합은 닮으려고 그저 흉내내는 정도가 아닙니다. 연합은 동일시예요. 예수님과 나를 동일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그렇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 아닙니까? 2000년 전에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과 연합하여 예수님처럼 하늘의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예수님처럼 천국 복음 전파하라고, 예수님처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처럼, 아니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여 그래서 우리도 이 땅에 작은 예수가 되어 이 땅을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2000년 전에 이 땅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아담의 후손에서 예수님의 후손으로, 땅의 사람에서 하늘의 백성으로, 사망의 권세에서 생명의 권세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그렇게 열어주신 거죠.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제발 제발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발 제발 이대로 그대로 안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절로 그냥 되어지는 것 아무것도 없답니다. 우리 그냥 가만히 있으면요, 그냥 우리 아담의 후손일 뿐이에요. 원죄로 가득 찬 아담의 후손, 끊임없이 불순종하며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일 뿐이에요. 아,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입술로 시인했어요. 그거면 그것으로 끝 아닙니까? 그걸로 끝이면 좋겠어요. 그걸로 끝으로 갑자기 우리 등 뒤에 날개도 달리고 우리 이마에 붉은색 십자가도 그어지고 우리 이 세상 죽음 거치지 않고 바로 하늘로 가고 우리도 이 세상에 예수님처럼 아무 죄 짓지 않고 그렇게 깨끗하고 거룩한 영생의 삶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 그렇지 못하잖아요. 아담이 지었던 죄 똑같이 죄를 짓고 똑같이 세상 믿지 않는 자들과 똑같은 죄를 짓고 이 자리에 또 아무렇지도 않은 듯 앉아 있잖아요. 우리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가만히 있으면 아담의 후손일 뿐이에요. 원죄로 가득 찬 아담의 후손, 끊임없이 불순종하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가만히 있으면요, 사망의 권세가 여러분들을 다 사망으로 끌고 갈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그래서 노력해야 돼요. 예수님과 연합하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예수님처럼 되기 위해 노력해야 돼요. 예수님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렇게 노력해야 돼요. 예수님이 하늘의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셨죠? 우리도 하늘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면 우리는 모두 이 땅을 걸어 다니는 작은 예수들입니다. 이미 우리 존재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해 가고 있고 닮아가 가고 있고 예수님과 함께 동일시하는 삶을 우리는 이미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 그 삶은 이미 시작되고 있어요. 다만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대로 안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절대로 아담의 후손으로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어요. 이 땅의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생명의 호흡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고 연합하고 그래서 동일시하는 이 땅을 살아가는 작은 예수로 그렇게 부활과 영생과 천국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